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금융돌봄TV 희망멘토 박상섭입니다. 저는 오늘 내 금융이 아프다 라는 이야기를 여러분하고 나눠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삶에서 소중히 여기시는 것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세 가지만 이야기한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건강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삶에서 건강을 놓치게 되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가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정은 우리 삶의 베이스 캠프이기 때문에 무너지면 안 되죠. 그리고 하나를 든다면 저는 단연코 금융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금융으로 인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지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의 금융은 안녕하십니까? 혹시 대출이 많아서 고민이신가요? 또 이자 금리가 높아서 고민이신가요? 보험을 이것저것 들어놨는데 그런 것들이 정리가 안 되고 관리가 안 돼서 고민이신가요? 또한 노후 준비가 잘 안 돼서 노후가 불안하십니까? 이처럼 금융과 관련된 어떤 불편과 불안이 있다면 저는 이렇게 내 금융이 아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융이 이렇게 아픈 이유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뻔한 이유로는 소득 문제입니다. 수입보다 지출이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빚이 쌓이게 되고 그 과정에서 힘들어지는 것이죠. 소득 부족이죠. 그리고 아마 두 번째로 친다면 그것은 우리가 사는 사회가 부채 사회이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아시는 것처럼 요즘 빚을 권하는 사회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전체 가계대출 규모가 1,500조가 넘었다 이런 얘기도 나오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부채 사회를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청년들이 대학에 들어가면 학자금 대출을 받는데요. 4년 동안 받게 되면 상당히 큰 금액이 쌓이게 됩니다. 이것은 나중에 취업을 해서 갚아나가면 되는 돈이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사회에 진입하면서 빚을 잔뜩 안고 들어오게 됩니다. 청년들의 힘이 꺾이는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과거에 이러한 빚들은 부모 세대의 몫이었습니다. 그러나 금융복지가 발전하고 정부의 복지제도가 좋아지면서 아이러니하게도 빚이 청년 세대로 이전되는 이런 현상이 일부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창업 자금을 쉽게 빌릴 수도 있고요. 또 자동차를 사든 집을 사든 대출이 나옵니다. 결혼을 할 때 또 전세금이 필요하면 정부에서 보증을 해서 대출을 지원을 해줍니다. 다 살 수 있도록 돕는 제도인데 결국은 그것들이 부채로 우리한테 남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부채사회의 이면입니다. 또한 우리가 사는 사회가 이제 신용사회입니다. 이것이 또 우리에게 여러 가지 부채의 부담을 늘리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신용카드는 외상이죠. 할부로 물건을 살 수도 있고요. 아시는 것처럼 물건을 사고 소비를 한 다음에 바로 현금을 지출하면은 바로 끝납니다. 근데 한 달 후에 혹은 할부로 해서 이렇게 길게 기간을 두면 줄수록 돈을 갚아나갈 때 이미 소비에 대한 만족도는 없어져 버리고 지출에 대한 부담만 남게 되죠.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또 여러 가지 재정적인 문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것을 소비와 지출의 분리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많아지게 되면 가계의 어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이게 부채사회의 또 하나의 어려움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소득이 적은 것은 물론 노력하면 늘릴 수 있지만 사실 좀 쉽지 않죠. 그러나 지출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선택의 힘을 키워서 만약 이것을 통제할 수 있다면 금융의 힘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금융이 아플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십니까? 우리에게는 이러한 금융을 이기는 힘이 필요합니다. 금융을 이기는 힘은 제가 말씀드린 금융이 아픈 이유의 답이 있습니다. 1차적으로 빚을 최대한 안 짓는 것이죠. 쉽지 않은 일이긴 합니다. 하지만 몇 가지 여러분들의 습관과 태도에 달려있기도 합니다. 첫째는 소비와 지출의 간격을 최대한 맞춰야 됩니다. 즉, 가능하면 캐시카드를 쓰고 신용카드 사용을 자제하는 것, 이것이 첫 번째 방법일 수 있죠. 통장에 잔액이 잔뜩 있는데 굳이 신용카드를 쓰는 이유는 여러 가지 혜택과 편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능하면 신용카드보다는 체크카드를 써서 소비와 지출의 간격을 좁히면 이러한 불편을 또 많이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할부보다는 또 일시불을 사용함으로써 그 지출에 대한 부담을 느끼고 소비를 자제할 수도 있습니다. 할부로 12개월, 24개월 하다 보면 쉽게 지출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이것처럼 첫 번째 방법은 소비와 지출의 간격을 좁히는 겁니다. 금융을 이기는 두 번째는 금융에 대해서 공부해야 됩니다. 아시는 것처럼 부채사회가 도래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살던 시대와는 다릅니다. 신용사회가 되었고, 그리고 거기서 문제가 발생하면 신용불량자가 되는 것이죠. 신용불량자가 되면 취업이나 여러 가지 제한을 받게 되고 사회생활하는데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결혼도 굉장히 힘들어지는 역설적인 문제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금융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금융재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빚에 대해서, 대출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보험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요. 연금에 대해서도 알아야 됩니다. 노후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그 위험이 닥쳤을 때 대응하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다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위험이 오는 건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그 위험을 대하는 자세는, 방법은 다릅니다. 위험이 닥쳤을 때 정부에 많은 도움을 주는 기관들이 있습니다. 금융복지상담센터라든가 금융신용회복위원회라든가 서민금융상담센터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곳을 찾아서 전문가들과 상담하는 시기를 놓치지 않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한 것이죠. 또한 평상시에 세 번째는 금융을 관리해야 됩니다. 그것은 내가 총 대출이 얼마나 되고 매월 나가는 이자가 얼마고 이번 달에 갚아야 되는 신용카드 상환액이 얼마고 내 금리가 시장 평균보다 내 신용이나 담보에 비해서 높게 되고 있는지 항상 점검을 해주고 노후와 관련돼서 얼마큼 준비가 되어 있는지 나의 자산을 계속 점검해 나가고 또 신용등급은 지속적으로 나빠지고 있는지 좋아지고 있는지 내가 하는 금융의 소비 습관과 태도는 신용을 좋게 하고 있는지 나쁘게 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 관리하셔야 됩니다. 요즘은 핀테크 시대라고 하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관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핀테크 관련 서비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토스를 한번 들어보면요. 토스에 들어가게 되면 아시는 것처럼 편리한 송금도 가능하지만 내 대출이 전체가 얼마고, 이달에 신용카드 사용액이 얼마고, 갚아야 될 금액이 얼마고, 신용등급이 몇 등급이고 점수가 얼마고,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요즘은 다 잘 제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나의 어떤 신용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제시하고 있죠. 문제는 관심입니다. 제가 놀랍게도 많은 청년들이 금융에 대해서 굉장히 부족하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여러 가지 금융 상품이나 보험, 연금, 또 신용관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은 있는데 자세한 내용을 잘 모릅니다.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저는 사업을 하면서 한번 신용위험에 빠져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저신용으로 지냈던 기간이 있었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불편했습니다. 카드 사용 한도도 굉장히 줄어들었고요. 대출은 당연히 굉장히 어려웠고요. 굉장히 많은 좋은 자금들이 있지만 그것을 사용하는 데 굉장히 불편을 겪었습니다. 이렇게 한번 어려움을 겪고 나면 신용에 대해서 바짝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쓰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이미 늦는다는 것이죠. 그 전에 이러한 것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발바닥에 가시가 꽂히게 되면 걷지를 못하고 온 신경이 그쪽으로 갑니다. 이것은 뭐냐면 우리의 약한 곳이 우리 삶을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강한 것이 지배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소득을 늘리면 당연히 모든 것들이 해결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나 다 유한한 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소득은 최대한 무한한 늘릴 수 없죠. 만족이 있을 수 없습니다. 금융은 지출을 통제하고 관리하는 힘입니다. 그리고 들어온 소득을 잘 관리하는 능력이기도 하죠. 여러분들과 앞으로 이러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신용사회, 부채사회를 살아가면서 좀 더 합리적이고 현명한 금융의 선택의 힘을 키울 수 있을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